니는 막지 못가였어 돼 솔로보이한 스파르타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그 아, 아키르, 아쿠 아이르메 우파루파가.
안녕하세요, 승짱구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새콤달콤 사입니다.
자, 오늘은 찹쌀 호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게요.
어,
호떡용 프리믹스 어, 백육십구 그램 건조 이스트가 있는데,
뭐 들어있어? 어, 반, 반죽에 넣는 첨가물인가봐.
네.
서연이 뭐 들고 있어?
잼미스가 쫄깃한 호떡에 달콤하게 더해줄 재료.
어. 뭐가 필요할까요? 그러면 도구가.
자, 그러면 이렇게 반죽을 일단 바로 프라이팬 저기 있는 데로 가서
어. 에? <laughs> 그걸 어떻게 후라이팬에 구울 거예요? 볼을 가져와 주세요.
에?
조수!
따뜻한 물 백팔십 밀리리터와 기다려주세요. 받아야겠어요.
사십오 도로 백팔십 밀리리터 떠주시면 됩니다.
사십오 도로 백팔십입니다.
네. 네.
쫄깃한 호떡에 달콤하게 더해줄 재료가 아니고 잼미스는 재밌는 스.
줄. 어. 어.
잼미스. 자.
주는 거요.
음.
네. 잘 털어서
아우. 아우.
부셔부셔 가루 넣듯이.
호떡 재미스. 재밌게 해주는 믹스.
우와.
와, 재밌겠다.
설탕 일단 다 넣으세요. 자, 호떡용 프리믹스를 뜯어서 다 넣으세요.
아, 이상한 약간 호떡 뭐 반죽할 때 냄새.
호떡 반죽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오, 진짜, 진짜 말랑말랑. 아, 이, 이, 느, 이 느낌 어디서 봤는지 알겠다.
진짜 호떡 만든 것 같은데 이상하다.
나랑, 내, 나랑 할머니랑 수제비 반죽 만들 때 했던 느낌이야.
어디서 봤어? 아, 똑같아 그 느낌.
아니다. 아, 이거 알겠다. 옛날에 우리 쿠, 초코칩 쿠키 만들었을 때 이 느낌이야.
어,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아!
오빠 손을 반죽하면 안 되죠?
아니, 오빠도
반죽했어요, 여기. 반죽했잖아.
아니야?
괜찮아. 원래 요리하다 보면은 얼굴에도 묻고 코에도 묻고
얼굴에 묻고 코에도 묻고 볼에도 묻고.
볼에도 묻고 그렇게 하는 거지. 노동요 좀 불러봐.
어?
응?
노동요.
노동을 노, 노, 노동요.
어, 일할 때 부르는 노래, 신나는 노래.
노동.
One, two, Q, W, E, 어떤 인사가 귀찮을까 첫 번쯤 상상해봤어. 시작은 꼬마 아, 아빠.
아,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 어, 어. 받아쓰기 빵점, 수학도 빵점, 영어도 빵점, 국어도 빵점.
빵점 빵점.
그리고 다른 점 말해줄게요.
좋은, 어, 좋은 점.
어. 똥도 잘 싸고, 똥도 잘 싸고, 뭐, 뭐,
키가 작은 꼬마 동훈의 아.
얼굴 잘생겼고, 잘생겼고.
잘 먹고, 어, 얼굴도 잘생겼고, 어, 착하지요. 똥,
야, 그렇게 부르면 안 돼.
그래, 승민이가 보여주라.
진짜 그걸 야, 같이 부르자.
진짜, 어, 동훈이 보여주라, 진짜로.
어, 꼬마 동훈이.
아, 예. 내 얘기를 들어보세요.
받아쓰기 이십 점.
동네 꼬마 비서 나랑 키도 비슷해. 이거 참 난 석사인데.
속상, 속상하다고?
아이, 석사라고. 니는 마치 모스카야 쏟아
그 아, 아키를,
어?
쏟아도 스파르타.
아쿠 아이를 말,
응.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우프르프.
난 죽지 않아.
뒤에를 그거야.
베이비 어젯밤 울었나요?
울어요, 눈은 부어있나요?
눈은 부어있나요? 내 손 잡아요.
손잡아요.
한
잡았잖아!
와, 나를 믿어요.
나를 믿어요. 믿을게요.
화장하는 생각으로 만든다 그런 생각으로 니의 친구들 니의 친구들 돈 걱정을 다 불러 이뻐 널 외쳐줘. 절대 후회 없는 거 그대가 원하는 것이면 뭐든지 해줄게.
아니, 알겠어. 부를게. 자,
오늘 밤 와.
Let's go.
스컬.
Everybody come to 해운대. <laughs> 지금 지금 지금.
자, 잘했어요. 끝났습니다. 아, 먹는 거, 먹는 거.
너무
아, 먹는 거 아니에요.
왜 아빠 이거 좀
아, 아, 기다려봐요.
주세요.
먹는 거 아니에요.
배고파 죽겠어요.
이거 뭐 만들어서 먹어야지.
이거라도 먹을 거예요.
아, 무리수 두지 마세요.
응?
박, 박명수 같아, 박명수.
무리수 두지 말라고.
아빠 정준하다.
정준하는 나보다 뚱뚱이야.
어, 아니, 아빠가 더 뚱뚱.
박명수가 너보다 잘생김?
아빠는 돌 아이야.
네가 박명수보다 못생김?
아!
야, 명수야.
왜?
삼도 그 삼도 그래.
아니, 난 대답 안 해.
명수야는 대답했어.
난 명수가 아니니까 대답하면 안 되지.
명수 이거 믹스 넣으세요. 잼 믹스.
어. 어?
순서대로 참.
됐지?
이게 뭐야? 뭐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언니가 그 믹스를 넣고
픽스를
오므려줍니다. 오므렸죠? 그러면은 이 오므린 데를 뒤로 해가지고 밑으로 가게 놔줘요.
오.
박수!
우와!
이 정도 이제 익으면 뒤집어 주세요.
어?
동그랗게 만들기 위해서
동그랗게 눌러줘요.
눌러줍니다.
볼을 이용해서.
주걱으로 해도 됩니다.
어떻게 알았어? 주걱으로 해도 되는지?
아빠가 말했잖아.
바토는 주걱 말고요. 우와! 와, 노릇노릇하다.
짠!
자,
자, 지금 완성했는데요.
자, 저부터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몇 개 나왔어요?
어,
여덟 개요.
여덟 개가 나왔어요.
아, 그냥 먹어도 되는 거.
어, 먹어봐.
맛있어.
호떡 맛.
어때, 아빠 호떡 장사 좀 해도 되겠어?
응.
음.
너무 잘 먹네. 특히 우리 명수가 너무 잘 먹어.
음!
알았어. 안 할게.
그럼 안녕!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뭐라고?
구독자 백 명 가자!
구독?